부산시 교육청이 지난달 27일부터 2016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응시원서를 접수해 마감한 결과 지난해보다 3.91% 줄었습니다.
졸업 예정자와 검정고시생은 감소했지만 수능시험이 쉬울 것으로 기대하는 졸업생들의 접수는 늘었습니다. 신병균 기자입니다.
2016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응시 원서 접수 마감 결과 지난해보다 부산 지역 지원자 수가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번 수능시험에 응시한 총 지원자 수는 37,316명입니다. 지난해 38,836명보다 1,520명, 3.91% 줄었습니다. 졸업 예정자는 29,733명으로 지난해에 비해 1,708명, 5.43% 감소했습니다. 검정고시생은 901명으로 지난해보다 84명, 8.53% 줄었습니다. 졸업생의 경우 772명이 늘어 6,682명이었습니다. 4.24% 늘어난 수치입니다. 졸업생의 증가는 올해 두 차례 모의평가 난이도가 대체로 평이했고 수능시험도 쉬울 것으로 기대하는 지난해 수험생들의 접수가 늘어난 것으로 분석됩니다. 영역별 지원 인원과 비율은 국어 A형이 19,018명으로 51.02%, 국어 B형이 18,260명으로 48.98%였습니다. 수학 A형이 25,302명 71.53%, 수학 B형이 10,072명 28.47%로 나타났습니다. 수학 A형의 지원 비율은 지난해와 올해 두 차례 모의평가보다 높은 수치로 중위권 학생들이 어려운 수학 B형의 부담을 느껴 수학 A를 선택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제2외국어 응시자는 3,000명에 달해 지난해 2,670명보다 330명이 늘었습니다. 부산시 교육청은 수능시험 지원자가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 의해 최종 확정되는 이번 주말부터 10월 초까지 지원자를 대상으로 시험장 배치와 수험번호를 부여하는 등 본격적인 수능 업무를 추진할 예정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신병균입니다.